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연약한 우리를 오늘도 돌보시고 사랑으로 품에 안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주님의 주신 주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능력의 그리스도인들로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고난 속에서 더 순전해지고 더 무르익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우리의 신앙으로 하나님 주님께 인정받는 필그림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자카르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위대하신 주님께서 집사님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위대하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오늘도 고난의 길을 감사하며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욥기 27장입니다. 욥기 27장은요, 욥의 마지막 반박 연설의 일부로서 자신의 의로움을 끝까지 주장하면서도 악인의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 깊이 성찰하고 있는 장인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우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리야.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같이 읽을까요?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오늘 욥기 27장입니다. 내용 먼저 요약해 드릴게요. 1절에서 6절 보시면 욥의 결백 선언과 의의 고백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생명을 거두시기 전까지 자기의 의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자신은 양심에 거리낌이 없으며 거짓을 말하지 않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2절까지 보시면 악인의 형통은 잠시뿐임을 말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욥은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원수로 비유하며 그들이 말한 악인의 운명을 되돌려주듯이 말합니다. 악인은 잠시 번성하지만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는다고 말하죠. 자녀들이 멸망하고 재산이 사라지고 그 집에는 두려움이 깃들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23절까지 악인의 최후의 운명에 대해서 그 악인의 종말을 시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자녀들은 칼에 맞고 재산은 의인에게 돌아가며 그 집은 폭풍에 무너지고 하나님이 진노로 그를 쓸어버리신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결국 악인의 죽음을 보고 손뼉치며 조롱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묵상 원포인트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 묵상의 주제는요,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말라입니다. 우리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온전함, 히브리어로 툼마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욥의 순전한 믿음, 네, 깨끗한 믿음, 그리고 무죄를 뜻하는 단어가 이 툼마인데요.
우리 욥기 2장 9절 우리 다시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욥의 아내가 고난당한 욥, 건강을 잃어서 몸을 득득 긁고 있는, 힘들어하고 있는, 고통 중에 있는 욥에게 욥의 아내가 뭐라고 말합니까? 시작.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네. 네. 고난 속에서 온전함을 버리느냐, 온전함을 지키느냐의 싸움인 것이죠. 욥의 아내는 온전함을 버리라고 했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욥의 5절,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뭐 하지 않겠다고요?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욥은요, 재산을 잃었고 자녀와 건강까지 잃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언제까지요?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의 온전함은요, 형통할 때의 믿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에도 지켜내는 신앙인 것입니다. 욥의 온전함이 무엇인가요? 죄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는 거짓이 없다는 뜻인데 우리 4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없이 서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길을 걸어가려고 몸부림쳤던 자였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되는 욥의 신앙 고백의 포인트는 바로 5절에 있는데요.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죽기 전에는 이라는 말은 자신이 살아가는 이 평생 동안 그 방향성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믿음의 본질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한때가 아니라, 형통할 때만이 아니라 내 평생 끝까지, 죽기 전까지, 죽을 때까지 조건 없는 순전한 믿음을 지키겠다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때는 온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통할 때는 온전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고난 속에서도 온전할 수 있는가? 끝까지 온전할 수 있는가? 오늘 욥기 27장의 욥의 고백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 고백인 이유는요, 그가 죽기까지, 한때만이 아니라, 형통할 때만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죽기까지 끝까지의 신앙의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와도, 고난이 자신의 머리로 해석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계속 침묵하실지라도, 그리고 세상이 이해하지 못해도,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할지라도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온전함을, 순전한 신앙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결단을 지금 세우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6절에서도 내 공의를 어떻게 잡겠다? 굳게 잡고 놓지 않겠다. 자신의 신앙의 순전함과 진리를, 공의를 끝까지 고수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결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의 고난 속에서, 그리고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온전함과 공의를 끝까지 굳게 붙잡을 수 있겠는가? 세상의 불의함 속에서 여러분, 나 홀로 이 온전함과 공의를 끝까지 붙잡는 것은, 굳게 붙잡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힘든 고난의 연속 가운데 욥이 굳게 잡고 있던 온전함과 공의를 오늘날 놓치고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고 해석되지 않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이 온전함, 순전함을 버리는 자들이 우리 곁에 종종, 우리 주위의 곁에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도 너무 힘들고 지칠 때 우리가 굳게 지금까지 잡았던 이 손을 놓고 싶을 때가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고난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욥처럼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말라입니다. 오늘 욥은 고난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현실과 감정을 초월하여 자신의 온 의지를 다하여 이 온전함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감정이 아닌 의지적인 선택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을 선택하기를, 언제까지요? 죽기까지 이 온전함을 선택하기를, 버리지 않기를, 굳게 붙잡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욥의 신앙이 진짜인 이유는 그는 형통할 때의 신앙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을 때, 무너졌을 때의 자신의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께 복을 받았을 때 믿음은 쉽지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자 참된 온전함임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고난 속에서 이 하나님이 굳게 붙잡으라는 이 온전함을 굳게 붙들고 있는가, 아니면 오늘도 놓으려고 하는가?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나는 여전히 믿음으로 서 있는가? 형통함이 사라졌을 때 내 믿음의 중심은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는가? 오늘 욥이 붙잡은 신앙의 온전함과 공의를 오늘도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내 신앙의 온전함을 하나님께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진실한 자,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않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고난 속에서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 속에서 더 순전한 믿음으로, 순전한 소망의 사람으로, 순전한 사랑의 사람으로 빚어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욥처럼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죽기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침묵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죽기까지 온전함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게 하시고 순금으로 빚어져 주님 앞에 나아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육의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도 우리와 함께 오늘도 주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과 섭리하심을 믿고 참아내고 버텨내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아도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우리의 온전함을 버리게 만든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지켜내는 필그림에 속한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오교구 행복 야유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을 깨닫고 느끼고 누리고 감사하는 오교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연합하는 오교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만이 가득한 행복 야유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전함을 버리게 하는 하나님 고난의 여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펼쳐지게 될 터인데, 오늘 욥이 주님 앞에 올려드렸던 이 신앙의 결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의 순전함을, 나의 온전함을 하나님 앞에 버리지 않겠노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결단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욥의 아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함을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하나님 그의 아내는 믿음을 저버리고 이미 아버지 하나님 욥에게 그의 온전함을 버릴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내가 걸어가고 있는 고난의 길 가운데 나의 온전함을 버리게 하는 신앙의 유혹들이 아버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이 온전함을 버리게 하려는 고난의 길임을 하나님 주님 알고 계시고 사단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죽기까지 지켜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 순전한 믿음, 이 온전함인 줄로 아오니 우리가 끝까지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이 온전함과 순전함과 하나님의 공의를 굳게 붙잡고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지켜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상에 누워있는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이 온전함을 끝까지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나의 물질의 고난, 자녀들의 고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이 온전함을 지켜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교구 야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만이 있기를 축복하오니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아래 행복함을 누리는 아버지 오교구 야외가 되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